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동탁 의장님과 김남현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수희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지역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덕 일동과 암사동을 지역구로 하는 건설재정위원회 한진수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강동구의 미래를 생각하는 집행부의 내실 있는 예산 편성에 대하여 한 말씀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근본 정례에는 민선 팔 기 이수희 구청장의 생각과 철학이 처음으로 담긴 이천이십삼 년도 본 예산이 구의회 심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첫 예산의 편성 과정을 보면 앞으로 사 년간 강동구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어디에 주안점을 둘 것인지 알 수 있는 예산 편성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도 본 예산이 민선 팔 기 첫 단추인 만큼 그 중요성은 새삼 강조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이수희 구청장님, 예산을 어떤 원칙과 기준에 따라 편성하지는 하는지는 구청장의 권한입니다. 그만큼 편성에 따른 책임 또한 이수희 구청장에게 따릅니다. 본 의원이 구민의 입장에서 바라본 지난 민선 칠 기는 강동구가 크게 성장할 튼튼한 기반을 마련하기보다는 재정 부담을 가중시키는 사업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예로 우리 강동구의 최대 규모 사업인 둔촌주공 재건축 사업 관련 도로매각 대금 수입으로 약 구백오십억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소중한 재원이 강동구의 미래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기보다는 비효율적으로 집행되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현재 강동구는 연간 예산이 일조 원 시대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인구 오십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외형적, 재형적으로는 하나의 거대 자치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강동구의 실질적인 살림살이는 국비와 시비 보조금에 따른 매칭 부담금과 민선 칠 기 사업으로 발생한 터무니없는 임차료, 늘어난 인건비 및 계속 사업비 등을 제외하고 나면 활용 가능한 실질적 예산은 많지 않다고 본 의원은 생각됩니다. 즉, 구민을 위한 강동구의 미래를 위한 사업 예산은 심각하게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필요한 사업들을 추진함에 있어서 이수희 구청장 또한 많이 힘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수희 구청장님, 그렇다고 민선 칠 기 운영 문제와 예산 부족만을 탓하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좀 더 꼼꼼히 면밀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우리 구의원은 각 동별 주민을 대표해서 이수희 구청장의 민선 팔 기가 잘 운영되도록 감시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예산은 한정된 재원으로 국민들의 다양한 욕구를 골고루 충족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부족한 예산, 예산안에 대한 불평을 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 편성안에 매년 반복적이고 관행적으로 똑같이 편성했다면 본 의원은 크게 실망할 것입니다. 제로베이스 상태에서 중복되거나 효과성이 없는 사업들은 과감히 통폐합하여 예산안이 편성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심사 의결권을 가진 우리 구의원도 어떻게 심의를 하든, 하는지에 따라 강동구의 미래와 사십육만 구민의 삶의 질이 바뀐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심의 시 무엇보다도 사업의 필요성, 사업의 타당성에 대한 철저한 검증을 하였으면 합니다. 선배 의원님들의 고견과 동료 의원님들의 관심이 우리 강동구 미래 발전을 위한 새로운 초석이 될 것으로 봅니다. 추가로 의회 청사와 관련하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 민선 칠 기 때 경찰서 측과의 교환 계약과 민선 팔 기 때 연장 계약에 따라 내년이면 구의회 청사의 존립이 위태로운 상, 상황입니다. 어쩌면 천막 의회가 될지도 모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수희 구청장님은 우리 의회와 적극 소통을 통해 함께 효율적인 해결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